안녕하세요. 서푼의 무명입니다. 이곳은 정선군 나전리 도로변에 위치한 공원이에요. 공원인데 좀 재미난 공원이에요. 난향로원이라고 해서 <laughs> 남자 여자, 여성과 남성의 성기를 똑 닮은 자연석을 전시한 공원이에요. 제가 이제 곧 보여드릴 텐데, 난향로원. 이 바위는 이제 모녀 음석이라고 해서 옛날부터 이 바위는 여기에 산재에 원래 자연스럽게 있었던 바위죠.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음석. 여성의 성기를 닮은 자연스러운 바위죠. 근데 요쪽 게 여기 설명에 의하면 딸 <laughs> 그리고 요쪽 게 설명에 의하면 어머니. 근데 이게 이제 너무 이제 마을에서 옛날에는 좀 약간 좀 흉물스럽다 해서 흙으로 덮었대요. 근데 마을에 좀 안 좋은 일이 자주 발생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이것을 이제 흙을 걷어내고 이 바위를 이제 다시 이제 노출시킨 거죠. 그러면서 이제 마을에 안 좋은 일이 많이 사라졌다고 하고, 그 다음에 저 여성의 성기를 닮은 바위만 가지고 공원을 만들기엔 조금 부족하니 멋진? 조금 그런데 이 양석을 이제 남성의 성기를 닮은 돌을, 이건 이제 제가 아는 수감리라는 곳에 이제 자연스럽게 거기 있었던 돌인데, 거기서 일로 옮겨와서 자, 공개를 해볼게요. 이 돌입니다. 이 돌을 <laughs> 일로 옮겨와서 여기다 이제 전시를 하게 됐죠. 이것도 자연석이에요. 전혀 가공되지 아니한. 근데 참 제가 봐도 좀 잘생겼네요. <laughs> 그래서 음양의 조화를 맞춰 놓은 거죠. 이제 이 돌을 여기다 전시를 하면서 이 돌과 이렇게 이 돌이 이걸 또 적나라하게 표현한 그렇고, 하여튼 돌 끝이 향하는 곳이 이제 음석 쪽으로 향하게 이렇게 공원을 만들어 놨어요.
참 녀석도 아니지. 이 바위가 뭐 저보다 수십만 년 더 <laughs> 연세가 높은, 춘추가 높은 그런 바위일 수도 있으니까. 하여튼 이분께서 참 잘생겼네요. 이런 공원이에요, 여기가. 그래서 혹시 정선을 여행길에 들리실 일 있으면 재미난 공원이니까 그 나전역이라고 있습니까? 있어요. 나전역이라고. 거기서 차로 30초 거리에 있는 이런 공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서푼의 무명이었습니다.